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일일 큐티 말씀입니다. 전도서 십 장 일 절로 십일 절입니다. 앞서 지혜가 무가치하게 되는 경우를 이야기했다면 여기서는 우매함의 해악에 대해서 말합니다. 지혜는 무가치하게 될 수 있지만 언제나 그런 것은 아니죠. 대부분은 효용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매함은 가끔 나쁜 것이 아닙니다. 항상 나쁘죠. 그러므로 지혜도 완전하다고 볼 수는 없지만 우매함만은 피해야 합니다. 그 비유로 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드느니라. 수많은 지혜자와 존귀한 자가 만들어내는 일을 망치는 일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단 한 사람의 우매자만 있으면 되죠. 그것을 향기름의 죽은 파리 한 마리를 비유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향기름은 식물의 꽃이나 뿌리나 혹은 진액에서 얻은 귀한 것들입니다. 그 향기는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그 가치는 엄청나죠. 그러나 그 향기름을 악취로 만드는 것은 파리 한 마리면 충분합니다. 우리나라 속담에도 미꾸라지 한 마리가 온 개울을 흙탕물로 만든다는 말이 있는 것과 마찬가지죠. 지혜를 칭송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매함을 경계하는 것이 어쩌면 더 중요한 일일지 모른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절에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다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에서는 오른쪽과 왼쪽에 대한 분명한 인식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비유로 말씀하실 때 최후의 심판자리에서 의로운 자는 오른쪽에, 불의한 자는 왼쪽에 가도록 분류를 하셨습니다. 오른쪽은 양이 있는 자리고 왼쪽은 염소가 있는 자리죠. 그렇게 오른쪽이 의미하는 것은 바른 것, 행복, 선이라면 왼쪽은 반대로 틀린 것, 불행, 악을 의미합니다. 지혜자는 그 마음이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그는 오른쪽 길을 가게 될 것이고, 우매한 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기 때문에 평생 왼쪽의 길을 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 안에 있는 통찰력이 그 사람의 삶을 결정한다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마음과 그 마음에서 나오는 통찰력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 사람의 가는 길을 결정하는 것이 바로 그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방금 읽은 예수님의 말씀에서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삼 절의 말씀과 일맥상통하죠. 우매한 자는 길을 갈 때에도 지혜가 부족하여 각 사람에게 자기가 우매함을 말하느니라. 그 사람의 우매함이 드러나는 것은 그 사람의 말을 통해서입니다. 사람이 말을 하고 있지 않으면 그 마음에 있는 것이 지혜인지 우매함인지 알 수 없죠. 그러나 말하는 순간 그 마음에 있는 것들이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말이 문제인 건가요? 아니죠. 말은 그저 마음에 있는 것을 표현하는 것뿐입니다. 진짜 문제는 마음이죠. 우리의 마음을 지혜롭게 가꿀 때 우리는 유익한 말로 사람들의 삶을 윤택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잠언에도 지혜로운 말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관이라. 지금까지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은 앞서 구 장 십칠 절의 말씀을 배경으로 하는 듯 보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조용히 들리는 지혜자들의 말들이 우매한 자들을 다스리는 자의 호령보다 나으니라. 우매한 권력자를 떠올리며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우매자의 향기름에 죽은 파리처럼 악취가 나는 말, 왼쪽으로만 행하는 옳지 않은 말, 또한 마음의 상태가 그대로 드러나는 어리석은 말 때문에 그의 신하 중 지혜로운 자는 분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지혜자는 어떻게 처신해야 할까요? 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하느니라. 아무리 우매한 말이라 할지라도 분을 내지 말라는 것이죠. 그 마음을 누그러뜨리라는 말입니다. 분이 나고 화가 난다고 그 감정을 드러내서도 안 되고 자신의 지혜에 대한 우월감을 표시해서도 안 되며 주권자의 우매함을 멸시해서도 안 됩니다.
만일 화가 난다고 그마저 왕의 곁을 떠난다면 왕의 곁에는 더 이상 지혜자가 없으니 그의 통치는 더욱 엉망이 되고 말겠죠. 그러므로 지혜자는 자신의 지혜를 숨기며 은밀하게 어리석은 왕을 옳은 길로 인도해야 할 것입니다. 지혜자를 분노케 하는 주권자의 우매함은 무엇일까요? 오 절부터 그것이 무엇인지 엿볼 수 있는데요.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재난을 보았노니 곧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이라. 우매한 자가 크게 높은 지위들을 얻고 부자들이 낮은 지위에 앉는도다. 또 내가 보았노니 종들은 말을 타고 고관들은 종들처럼 땅에 걸어 다니는도다. 왕의 허물 중 가장 큰 허물은 사람을 잘못 쓰는 것입니다. 지혜자가 있어야 할 자리에 우매한 자를 세우는 것이죠. 인사가 만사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인사를 실패하면 모든 것을 실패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권자는 사람을 볼 줄 아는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사람을 잘 보고 그의 능력과 성품에 따라 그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을 맡긴다면 통치는 저절로 되는 것이죠. 그러나 왕이 우매하다면 인사에 실패할 것이고 그 나라는 망하는 길로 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비단 통치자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은 아니죠. 우리는 사람을 잘못 만나서 얼마나 큰 고생을 하며 또한 사람을 잘 만나서 얼마나 큰 유익을 보고 있나요? 그러므로 우리는 지혜자를 알아볼 수 있는 통찰력을 달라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팔 절과 구 절은 모든 일에는 위험이 따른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함정을 파는 자는 거기에 빠질 것이요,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돌들을 떠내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상할 것이요, 나무들을 쪼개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위험을 당하리라. 예, 모든 일에 따르는 위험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렇다고 해서 모든 일에 위험이 따르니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어떤 일을 할 때는 그 일에 따르는 위험성을 미리 체크를 하고 대비를 해야 한다는 것이죠. 모든 일들이 내 생각대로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결코 지혜가 아닙니다. 그것이야말로 가장 우매한 것이죠. 지혜는 모든 경우의 수를 고려하여 가장 긍정적인 결과가 나오도록 하는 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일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쉽게 할 수도 있고 어렵게 할 수도 있습니다. 십 절의 말씀이 바로 그것이죠.
철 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다고 합니다. 지혜는 어떻게 하면 그 일이 잘 될 수 있을지 미리 가늠하는 생각이죠. 어떻게 해야 실수를 줄일 수 있을지, 어떻게 해야 더 효율을 극대화시킬 수 있을지를 생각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철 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않는다는 것은 왜 이렇게 일이 더딘지에 대해 연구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항상 모든 일에는 위험도 따르지만 좋은 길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하죠. 수시로 철 연장을 갈면 일을 쉽게 할 수 있듯이 우리에게 주어진 일을 쉽게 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지혜인 것이고요. 우매함은 일을 망치고 지혜는 일을 되게끔 만듭니다. 지혜는 실수를 방지하고 일을 효율적이게 만들어 결국 어떤 일을 하든지 성공적으로 그 일을 하게 하죠. 일의 실패와 성공은 지혜롭게 생각하느냐, 우매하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결정됩니다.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일이 있을 텐데 그 일의 위험 요소를 한 번 더 생각하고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 있는지 한 번 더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실패하는 일을 무한 반복하는 헛된 인생이 아니라 작은 일이라도 성공적으로 이끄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제 안에 있는 우매함을 벗기시옵소서. 성령의 지혜로 채우시옵소서. 향기름에 빠진 죽은 파리가 되지 않게 하시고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하게 하옵소서. 사람을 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하시고 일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옵소서. 분을 내지 않게 하옵시고 누구 앞에서나 공손하게 하셔서 저의 교만함과 분냄으로 일을 망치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주신 인생 실수만 반복하다 살지 않게 하시고 성공하기에 유익한 지혜로 무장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